안녕하세요. 느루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역사 속 가장 치열했던 세 나라, 고구려, 백제, 신라의 전성기를 만나보았죠. 각 나라가 어떤 왕의 시대에 어떻게 가장 빛나는 순간을 맞이했는지 그 흥미로운 흐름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자, 여덟 번째 역사 여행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삼국의 전성기 중 가장 먼저 황금기를 맞이했던 백제의 눈부신 발전 이야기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작은 나라였던 백제는 어떻게 바다를 건너 일본과 중국까지 진출하는 강한 나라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을 품고 있는 두 왕, 고이왕과 근초고왕의 시대로 지금 바로 떠나봐요.
우리의 역사 이야기. 백제의 전성기 일 편. 옛날 옛적에 한반도에 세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백제였지요. 백제는 처음부터 강한 나라가 아니었어요. 백제의 시작은 주몽의 아들 온조가 세운 작은 나라였지요. 백제는 한강 유역에 자리 잡고 있었지만 오랫동안 큰 활약 없이 지내다가 어느 날 고이왕이라는 왕이 나타났습니다. 고이왕은 백제를 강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는 나라의 기초를 세우기 위해 중앙에 여섯 개의 부서를 만들고 각 부서의 책임자인 좌평을 임명했습니다. 좌평들은 나라의 중요한 일들을 책임지며 백제를 더 튼튼하게 만들었지요. 고이왕은 또한 신하들이 입는 제복의 색깔까지 정해서 나라의 질서를 바로잡았습니다. 그리고 나라를 다스리기 위한 법도 만들었어요. 법이 없으면 나라가 혼란스러울 것이니 고이왕은 백제의 첫 법을 제정했습니다. 고이왕은 백제를 위해 많은 일을 했지만 그는 백제의 전성기를 이룬 왕이 아니었습니다. 고이왕이 닦아놓은 기반 위에 백제의 진정한 전성기를 이끈 왕이 나타났지요. 그 왕의 이름은 근초고왕이었습니다. 근초고왕은 백제의 영토를 넓히기 위해 여러 나라를 정복했습니다. 특히 그는 백제의 이웃나라 마한을 병합하여 백제의 영토를 크게 넓혔습니다. 이제 백제는 작은 나라가 아닌 강한 나라로 성장했지요. 하지만 근초고왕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북쪽의 고구려를 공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고구려가 백제의 영토로 내려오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근초고왕은 선제 공격을 하기로 한 것이지요. 그는 군사를 이끌고 고구려의 평양을 공격해 고구려의 왕인 고국원왕을 전사시켰습니다. 이렇게 백제는 더욱 강한 나라로 성장했어요. 근초고왕은 백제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 중국과의 교류를 시작했어요. 백제는 중국의 산둥반도와 남중국해, 심지어는 일본의 규슈까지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백제는 동아시아의 강한 나라로 자리잡게 되었지요. 근초고왕의 통치 아래 백제는 전성기를 맞이했지만 나라의 운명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 법. 그럼에도 백제는 그 당시 누구보다 빛나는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빛나는 시절은 백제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되었답니다. 백제의 전성기 일 편에 나왔던 어려운 단어를 공부해 봅시다. 유역. 강이나 큰 물줄기 주변의 땅. 예시 문장. 농부들은 강 유역에서 농사를 지으며 풍부한 물을 이용했어요. 좌평. 백제 시대의 나라의 중요한 일을 맡아보던 높은 관리. 예시 문장. 여섯 명의 좌평은 왕의 명령을 받아 나라의 법을 정비했습니다. 기반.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기초나 바탕. 예시 문장. 튼튼한 기반을 다져야 나라가 오랫동안 번성할 수 있어요. 정복. 다른 나라나 지역을 힘으로 차지하는 것. 예시 문장. 그는 먼 나라를 정복하기 위해 군사를 이끌고 떠났어요. 선제 공격. 상대가 공격하기 전에 먼저 공격하는 것. 예시 문장. 병사는 적이 다가오기 전에 선제 공격을 시작해 승리로 이끌었어요. 어려웠던 단어의 뜻을 생각하며 백제의 전성기 일 편의 이야기를 다시 읽어봅시다. 우리의 역사 이야기. 백제의 전성기 일 편. 옛날 옛적에 한반도에 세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백제였지요. 백제는 처음부터 강한 나라가 아니었어요. 백제의 시작은 주몽의 아들 온조가 세운 작은 나라였지요. 백제는 한강 유역에 자리 잡고 있었지만 오랫동안 큰 활약 없이 지내다가 어느 날 고이왕이라는 왕이 나타났습니다.
고이왕은 백제를 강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는 나라의 기초를 세우기 위해 중앙에 여섯 개의 부서를 만들고 각 부서의 책임자인 좌평을 임명했습니다. 좌평들은 나라의 중요한 일들을 책임지며 백제를 더 튼튼하게 만들었지요. 고이왕은 또한 신하들이 입는 제복의 색깔까지 정해서 나라의 질서를 바로잡았습니다. 그리고 나라를 다스리기 위한 법도 만들었어요. 법이 없으면 나라가 혼란스러울 것이니 고이왕은 백제의 첫 법을 제정했습니다. 고이왕은 백제를 위해 많은 일을 했지만 그는 백제의 전성기를 이룬 왕이 아니었습니다. 고이왕이 닦아놓은 기반 위에 백제의 진정한 전성기를 이끈 왕이 나타났지요. 그 왕의 이름은 근초고왕이었습니다. 근초고왕은 백제의 영토를 넓히기 위해 여러 나라를 정복했습니다. 특히 그는 백제의 이웃나라 마한을 병합하여 백제의 영토를 크게 넓혔습니다. 이제 백제는 작은 나라가 아닌 강한 나라로 성장했지요. 하지만 근초고왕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북쪽의 고구려를 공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고구려가 백제의 영토로 내려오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근초고왕은 선제 공격을 하기로 한 것이지요. 그는 군사를 이끌고 고구려의 평양을 공격해 고구려의 왕인 고국원왕을 전사시켰습니다. 이렇게 백제는 더욱 강한 나라로 성장했어요. 근초고왕은 백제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 중국과의 교류를 시작했어요. 백제는 중국의 산둥반도와 남중국해, 심지어는 일본의 규슈까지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백제는 동아시아의 강한 나라로 자리잡게 되었지요. 근초고왕의 통치 아래 백제는 전성기를 맞이했지만 나라의 운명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 법. 그럼에도 백제는 그 당시 누구보다 빛나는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빛나는 시절은 백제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되었답니다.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